제사장과 번제들에 대한 사과를 맡은 3조입니다. 지금 하는 부분은 찬아 형제 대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제목은 Kingdom of Priest로 제사장 나라라는 뜻인데요. 하나님께서 레위기를 통해 보여주신 제사장 나라가 지금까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총 3명의 제사장을 소개하고 이들의 제사를 간단히 살펴보고 묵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 번째로 초대 제사장인 아론 제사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아 보배로운 직분을 감당했던 1대 제사장입니다. 아론을 통해 알 수 있는 제사장의 직무를 간단히 살펴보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가 되어 백성을 교훈했고 백성을 위해 축복하는 자였습니다. 또한 백성의 쟁론과 소송하는 일을 판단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사를 행할 때 반드시 성의 거룩한 옷을 입어서 구별되는 사람이었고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않고 회막 문으로 나가지 않았으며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등 일상에서도 흠이 없도록 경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어서 이따가 번제, 소제, 화목제 그 세 제사를 아론이 어떻게 드렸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 제사장은 우리의 앞으로의 모든 제사와 제사장의 예표를 이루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도 나오듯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되시는데 이번 레위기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예표하는지 이따 보겠습니다. 마지막 제사장은 예수님께서 택하신 족속으로 살아 부르셔서 왕 같은 저희들의 모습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셔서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가 대제사장으로서 어떤 제사를 드려야 할지 묵상하는 내용을 뒤에 살펴보며 다음 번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번제란 가축을 불에 태워드리는 제사입니다. 번제의 종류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상번제, 두 번째는 유월절, 오순절과 같은 절기 때 드리는 절기 번제가 있습니다. 번제는 보통 이런 특별한 절기 때 가장 많이 사용하던 제사 양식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번제의 특징입니다. 첫 번째 특징은 완전히 태워서 드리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번제단 위에 불을 꺼트리지 않아야 하는데, 번제단 위의 불은 하나님과의 교제와 속죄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번제물의 종류입니다. 번제물은 소, 양, 염소 등 다양했으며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소제와 함께 드렸는데 가난한 자들이 비둘기를 드릴 때는 다른 제사를 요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물질적인 능력과 상관없이 번제를 드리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번제의 의미입니다. 첫 번째로는 완전히 태워드리는 제사라는 것을 통해 헌신과 순종을 의미하고, 두 번째로는 감사의 표현, 세 번째는 죄사함의 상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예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번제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번제는 십자가에 달리신 희생 제사입니다. 그래서 번제를 할 때 드렸던 흠없는 짐승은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고 번제단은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드려야 할 번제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번제는 나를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라고 생각을 했고, 나의 삶을 완전히 태운 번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가장 핵심이 되는 키워드 두 가지를 추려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헌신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사, 즉 헌신의 삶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성숙한 번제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순종입니다. 순종의 번제를 생각했을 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바쳐야 할 때 망설임 없이 드렸던 아브라함이 떠올랐습니다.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어디서 드려야 하는지 정해주십니다. 순종이란 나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번 번제를 묵상하면서 느낀 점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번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드리신 번제, 마지막으로는 내가 드리고 싶은 번제에 대해 깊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평소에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나를 온전히 드리는 것이 추상적이고 체감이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혼의 사전학습을 통해 예수님의 번제를 깊이 묵상하고 내가 드리는 예배에 대해 오랜 시간 고민해 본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헌신, 순종, 감사, 회개의 삶을 생각하며 조금은 구체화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드리신 완전한 제사가 내가 내 삶을 온전히 드려야 할 이유가 되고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에 감사했고, 거룩한 산 제물이 되기 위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믿음이 더욱 성숙될 수 있도록 힘써야겠다고 다짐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소제인데요. 소제는 앞서 본 그 번제들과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자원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원제는 번제, 화목제, 소제 모두 필수인 속죄제와 달리 나의 마음이 자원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자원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제는 감사와 충성을 하나님께 약속할 때 누구나 드릴 수 있었고 동물의 가죽이 아니라 곡식과 떡 같은 일상적인 음식을 태워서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소제의 특징과 의미로서는 아까 번제가 매일 드렸다고 했는데요. 소제도 항상 매일 드렸습니다. 그래서 소제에서 했던 대상은 크게 네 가지인데 첫 번째는 고운 가루와 유황입니다. 고운 가루는 아까 곡식을 드렸으니까 그 곡식을 깨서 곱게 갈아서 드렸고, 유황은 그 제물에서 향기가 날 수 있도록 하는 고급 기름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룩과 꿀이 없게 하는 이유는 누룩과 꿀이 성경에서도 죄를 예표하는 것처럼 실제로 곡식에 들어가면 부패를 유발하기 때문에 이게 없도록 잘 살펴서 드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2번과 맥락이 통하게 부패하지 않도록 소금을 넣는데요. 이거에는 하나님의 큰 약속이 있어서 이따 같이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첫 이삭, 즉 곡식의 소산 또는 내가 나에게 소중한 첫 제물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근데 소금이 그냥 소금이 아니라 언약의 소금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언약이 말씀으로 주신 약속이니까 이 소금에 어떤 약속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는 소금 언약이라고 하는데 민수기 18장에 보면 아론이 항상 이거를 맡아서 매일 소제를 관리하고 드리는 일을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 아론의 자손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매일 드리는 헌신이 내가 너한테 영영한 음식으로 준다. 그리고 너와 네 후손에게 변하지 않는 소금 언약을 해준다. 그래서 이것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그 아론의 가족을 책임져 주시고 영원하게 하나님께서 기업이 돼주시겠다 하는 의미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몸이 소제가 되셨는데요. 아까 고운 가루를 드린다고 했는데 이때 깨어짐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온갖 능욕과 연단, 고통을 받으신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소제는 아까 번제랑 같이 매일 드렸는데 순서가 있었습니다. 번제를 드린 뒤에 소제를 드렸는데요. 소제가 아까 감사하는 마음이라고 했는데 그 예수님의 완전하신 품성만으로는 사실 인류가 구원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번제 후에 반드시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흘리심이 있고 나서야 우리가 감사의 소제도 사실 드릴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소제는 어떻게 묵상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소제는 매일 드리는 것도 그렇고 되게 옆에 있는 일상적인 곡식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흔히 감사가 나에게 경사가 있을 때만 또는 즐거운 일이 있을 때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매일의 삶에서 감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매일 그렇게 제사를 맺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아론 가족에게 영원한 기업이 돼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소제뿐만 아니라 번제를 묵상하면서 제사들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느껴졌는데요. 보이지 않는 그 나의 마음을 보이는 곡식이나 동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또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옆에 이방 나라들도 항상 이렇게 곡식을 추수를 했고 때로는 이스라엘보다 더 풍성한 수확을 거둘 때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들의 이방 민족의 곡식은 사실 비바람이 오거나 흉년이 오면 손쓸 수 없는 인생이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이렇게 매일의 감사의 습관을 통해서 시련이 왔을 때 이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구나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관계를 형성하는 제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오늘 아동부 예배에서도 에디오피아 내시를 배웠는데요. 에디오피아 내시가 예배를 예루살렘까지 엄청 먼 거리를 갔다가 다시 말씀을 보고 오는 중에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스라엘도 이렇게 매일 복잡한 절차로 이렇게까지 제사를 매일 드려야 하나? 일주일에 한 번만 드리면 안 되나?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말라기서에 나와 있는데요. 이것이 얼마나 건폐스러운고 코웃음 치면서 병든 것을 가져왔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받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비해서 그 에디오피아 내시가 먼 길까지 마다하지 않고 예배를 오는 그 중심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구원을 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24절에서도 우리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내가 무릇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서 내게 강림하여 복을 주리라. 그래서 예배 시간뿐 아니라 그 전이나 제사 후의 삶들, 일주일에 여러 번 있는 예배를 모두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복을 주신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란 하나님과 인간이 평화를 얻도록 드리는 제사이고요. 화목제의 종류로는 먼저 감사제가 있는데 미리 받은 축복에 대하여 감사하는 제사이고, 또 두 번째로 서원제가 있는데 과거나 미래의 축복에 대하여 감사하는 화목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원제가 있습니다. 약혼제라고도 하는데 미래의 축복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미리 드리는 제사입니다.
화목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희생하심으로써 사람과 하나님이 화목해졌는데요. 그래서 그 평안을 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도는 이 은혜에 대해서 마땅히 영적 제사를 드려야 하고, 그리고 화목제의 교훈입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신도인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심을 믿으며 그에 대하여 우리는 감사하며 마땅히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신도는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항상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하며, 이거 의무적인 제사는 아니지만 항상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장 좋은 것을 내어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화목제입니다. 먼저 아까도 말했다시피 감사하는 마음인데요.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정말 큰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당연히 마땅히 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원하는 마음인데요. 화목제는 받은 은혜에 대해 감사한다는 목적도 있습니다. 의무적인 제사는 아니지만 기쁘게 드려야 하며 좋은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묵상을 말해보자면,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죽음이라는 개념이 크게 와닿지 않아서 이걸 망각하고 살았던 적이 많은 것 같은데, 그래서 앞으로는 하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하여 감사하며 즐거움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3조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